안녕하세요. 서예만큼이나 노래를 사랑하는 초로쌤입니다. 오늘 붓글씨로 표현해볼 가수와 노래는 정동원 군의 여백입니다. 여백. 예, 미스터 트롯 결승전에서 부른 정동원의 여백. 예, 정동원 가수가 부르는 노래는 그 가사 전달이 너무 좋아가지고요. 우리가 또 그 노래에 몰입하게 되고 또 더불어 감동까지 잘 전해지는 것 같습니다. 뭐 지금도 뭐 엄청난 실력자인데 앞으로의 미래가 정말 기대됩니다. 미래가 더 기대되는 아티스트 그 정동원 가수를 우리가 응원합니다. 예, 트로트 천재. 아, 정말 천재예요. 그런 나이에 그런 감성이나 그런 아, 그렇게 노래를 부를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진짜 천재입니다. 천재. 이 정동원 가수 정말 여러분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데요. 특히 이걸 쓰면서 또 초로쌤이 참을 수가 없잖아요. 그죠? 아, 노래를 좋아하는 초로쌤이니까. <laughs> 거기 보면요, 이런 가사가 있어요. 욕심 속 물감에 장난이지, 그게 인생인 거야. 앞으로 더욱 기대가 되는 가수, 우리의 사랑을 듬뿍 받을 가수, 그 정동원 가수를 응원하면서 옵니다.
네, 이게 미래가 더 기대되는 우리 아티스트 응원합니다. 아티스트로 성장해가는 모습 팬분들과 함께 응원합니다. 정동원 가수를 사랑합니다. 이 시간까지 달려온 여러분 정말 박수를 보냅니다. 근데 이제 우리가 우리 스스로 자신에게 자신의 가슴을 두드려주면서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면서 열심히 살았다, 참 열심히 달려왔다 이렇게 칭찬해주는 어떤 그런 여백, 쉼을 한번 선물해주는 건 어떨까요? 오늘은 열네 살째 트로트 천재 정동원 가수의 여백을 써봤습니다. 우리 모두를 사랑하고 사랑하는 예, 그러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